자리는 비어있고 누군가는 앉아있고 바로 오늘 김영훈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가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어, 그런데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 청문회에서 색깔론 논쟁이 꽤 크게 불거졌습니다. 국민의힘이 김영훈 후보자를 이렇게 몰아붙였습니다.
후보자께서 총 네 번에 걸쳐서 북한을 방문하셨고 그 다음에 두 번은 방북 신청을 했다가 이렇게 불허가 되셨네요. 맞죠?
그렇습니다.
그중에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십칠일 날 신청한 내역을 보면 조문을 목적으로 평양을 가겠다고 신청한 내역이 있습니다. 혹시 누구의 조문이죠?
김정일 당시 국방위원장의 조문으로 기억합니다.
김정일 조문을 왜 가시는 거죠?
당시에 남북 화해 협력 등 여러 단체들이 조문 신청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불과 일 년 전인 이천십 년에 천안함 폭침 사건이 있었던 거 알고 있습니까? 그거 누구 책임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북한의 소행이라는 것이 정부 발표이고 그 발표를 신뢰합니다.
북한의 국방위원장이 그 당시 김정일 아닙니까?
어, 그 당시의 상황은 뭐 이천십일 년도 조문 당시의 상황하고 천안함과 제가 알지 못했고요.
아니, 이천십 년에 천안함 장병들이 폭침당해서 마흔여섯 명이 죽었잖아요. 그거 한 사람이 김정일 아닙니까? 일 년 만에 용서해 줍니까?
조문과 관련해서는 어, 조문을 하는 것이 남북 관계를 긴장을 완화하는 데 도움된다고 당시에 판단한 것으로 기억됩니다.
후보자, 천안함 연평도 장병 조문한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근데 김정일 조문은 가요?
음, 일단 음, 자, 호준석 혁신위원님, 호준석 대변인 저 얘기 예. 천안함 폭침, 천안함 장병 사륙용사 조문을 안 하고 김정일 조문만 시도하려 했냐? 이 질의응답을 어떻게 들으셨어요?
제가 지금 들으면서요, 정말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주체사상을 신봉하고 독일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기 전 팔십 년대에 아직도 살고 있는 그때 세계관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직도 이렇게 많구나. 뭐 그냥 개인이, 우리나라는 사상과 이념의 자유가 있으니까 개인이 그렇게 산다면 뭐 그것까지는 뭐라고 못하겠는데 그런 사람이 장관이 되겠다고 저렇게 나와 있다라는 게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의 얼마나 큰 비극인가라고 생각했습니다. 지금 천안함 연평도 다 이천십 년입니다.
예.
사실 뭐 다, 뭐 크게 놀랍지도 않은데 그 천안함 폭침의 주범 김영철이지 않습니까? 김영철한테 거액의 돈이 건너간 것이 경기도 대북 불법 송금 사건이기도 합니다.
뭐 그거는 아직 재판 중이고 이재명 대통령 관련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그거는 뭐 재판 중이라는 말이죠.
아, 네네네. 이재명 대통령 얘기한 게 아니고요.
예.
이화영 부지사는 대법원까지 유죄 판결 다 받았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이 민주노총 위원장 출신인데 민주노총 간첩이 몇 명 잡혔습니까 도대체?
예.
한 명, 한 명 개인의 일탈이 아닙니다.
예.
여러 번에 걸쳐서 여러 명이 됐습니다. 근데 상식적으로 보면 그런 단체의 수장이라면 그것이 공직에 나오는 것 자체가 그게 용인될 수가 있는 겁니까?
예.
근데 저분의 생각은 아직도 저런 거죠. 지금 사실은 저 저분뿐만이 아니지 않습니까? 정동영 통일부 장관 후보자, 그리고 어제 그저께는 권오을 보훈부 장관 후보자, 북한이 주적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우리 정부가 북한의 도발에 대해서 대응하는 것에 대해서는 구십일 년 남북 기본합의서 위반이다, 정전협정 위반이다, 구일구 군사합의 위반이다, 이런 식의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북한이 구일구 군사합의 이천십팔 년에 체결된 거 그거 위반한 게 수천 건입니다.
예.
남북 기본합의서 위반한 게 수만 건이고요. 정전협정 위반한 것이 사십만 건이 넘습니다.
예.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는 다 눈 감고 떳떳하지 못하게 태어난 나라 대한민국 이런 인식을 아직도 갖고 있으면서 우리가 거기에서 대, 거기에 대해서 대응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건 잘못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 예.
저런 분들, 저런 분들한테, 저런 분들이 이끄는 정부한테 우리의 안보를, 우리의 국민, 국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맡겨도 되는 겁니까?
알겠습니다. 예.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아서 제가 중간에, 중간에 한번 순환을 그래서 한 거예요.
많이 났습니다. 네.
뭐, 예. 어, 대북송금 말씀도 하셔서. 음, 이 얘기와 함께 대한민국이 주적이라는 질문도 쏟아졌어요. 어, 화면을 한번 저희가 준비했는데 김영훈 후보자의 목소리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주적은 누굽니까?
대한민국을 위험에 빠뜨리는 세력을 주적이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럼 북한은 대한민국의 주적입니까?
주적이 아니라고 어제 통일부 장관 후보자께서 말씀하셨는데
아니요, 후보자님.
북한이 우리 대한민국의 주적이다라는 의견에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럼 북한은 주적이 아니고 우리의 적도 아닌 겁니까?
위협입니다.
거기에 동의합니다. 주적이 아니라는 데 동의합니다. 그 질문에 여쭤보는
국방부 장관 후보자가 얘기한 대한민국의 주적은 북한 군과 북한 정권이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후보자님, 북한이 우리의 주적입니까?
디제이 정부 이후에 에, 북한군과 북한 정권은 우리의 적이다. 이것은 명확히 변화가 없습니다.
그렇죠?
동의합니다. 국방부 장관 후보자님의 말씀에 동의합니다. 제가
세 가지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지막에는 뭐라고 했냐면은 후보자 생각은 대한민국을 위태롭게 하는 세력이 주적이다. 이런 식으로 정리했죠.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주적을 누구로 얘기했을 때 그거는 반헌법적이다고 얘기한 적 한 번도 없어요. 맞죠? 의견을 정리해서 밝혀달라는 거예요. 다른 거 없습니다. 나가시죠.
생각을 정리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의견만 밝혀달라는 거예요. 근데 왜 막 그럽니까?
저렇게 그래서 국민의힘 어, 청문위원들이 집단 퇴장했고 뭐 제가 실시간으로는 못 받아봐서 다시 돌아와서 진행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런 장면이 연출됐어요. 김진욱 대변인님, 음, 주적에 대해서 뭐 각기 다른 입장을 존중한다면서도 본인 입장은 뭐냐라고 국민의힘 의원들이 계속 물었거든요.
지금 국방부 장관 인사청문회 보는 줄 알았습니다. 어, 지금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에게 어떤 그 뭐 고용노동부 장관도 국가의 그 국무위원을 맡을 고위직 공무원이기 때문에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물어볼 수 있습니다.
예.
그러나 지금 예, 그 김영훈 후보자가 답했던 부분들, 통일부 장관 후보자의 답변도 인정하고 또 국방부 장관 후보자의 답변도 본인은 인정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각각의 부, 저기 그 본인의 본인이 맡고 있는 부처의 장관 후보자들은 본인의 부처의 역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그 부분에 대해서 모두 다 동의를 표했습니다. 더 이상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요? 과연 좀 전에 그 호 대변인께서 김영훈 장관 후보자가 천구백팔십 년대에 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베를린 장벽은 어떻게 무너졌을까요? 베를린 장벽이, 장벽이 무너진 것은 동서독의 관계를 회복하고 서로가 신뢰하고 화합하는 과정들 속에서 베를린 장벽이 무너진 겁니다.
예.
그런 과정에 대해서 어, 김영훈 후보자가 얘기했던 것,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하나를 짚고 싶고, 또 하나는 민주노총에 대해서 어, 간첩 세력이다 그러는데 민주노총은 우리가 지금 이적단체로 규정하고 있습니까? 정말 저는 아직까지 이적단체로 규정한 것을 듣지는 못했습니다만 그런 사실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민주노총의 위원장을 맡았다라는 이유로 이렇게 후보자에 대해서 사상을 검증하고 색깔론으로 덧칠하는 것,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봅니다.
예. 아, 왜 고용노동부 장관 청문회에서 대북관 물어보는 게 웬 말이냐라는 얘기와 어떻게 저렇게 뚜렷하게 대답도 하지 못하는 국무위원을 일국의 장관으로 쓸 수 있냐라는 두 분의 얘기까지 한번 들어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이 맞다고 생각되시나요? 북한은 우릴 주적으로 보는데 왜 우린 북한이 주적이 아닌 거죠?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